이제 오늘 경기 출발합니다. 1쿼터 창원 LG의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오늘 경기는 새롭게 영입된 김승원, 전태풍이 벌써부터 뛰고 있습니다. KT 선수들과 어떤 호흡을 보여줄지요. 문태종 쏩니다. 가볍게 득점. 오늘 이 문태종과의 이 매치업을 좀 지켜봐야겠네요. 전태풍 반대쪽 길게 김우람 한 번 치고 빼줍니다. 조성민 석점 조성민.
LG가 지역 방어를 섰었는데
예. 문태종, 김종규 다시 한번 먼 거리 들어갑니다. 오늘 중거리 슛 2개 성공시키고 있는 김종규입니다. 김시래 돌아나와서 던졌습니다. 역시나 림 통과. 스코어는 16대 3까지 벌어집니다. 오용준 반대쪽 길게 오른쪽 코너 치고 들어가는 조성민의 득점. 오늘 경기 팀의 모든 득점은 조성민에게서 나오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16대 5.
오래간만에
그동안 전태풍이 없을 때는 조성민 선수에게 수비가 상당히 몰렸었는데 김종규가 이번에는 샷 불발 득점 인정. 상대 반칙. 또다시 석점 플레이 만들 수 있는 기회를 가져오고 있는 크리스 메시입니다. 전태풍 정면으로 오용준 치고 들어갑니다. 바운드 패스 전태풍 오른쪽 코너 들어갑니다. 득점 오용준.
전태풍 선수가 노련하다 그러는 것은 답답한 흐름으로 가는 길목이에요.
예, 양우섭 석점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스코어는 25대 12, 13점 차. 아이라 클락 반대쪽 조성민 치고 들어갑니다. 베이스라인에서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조성민의 2포인트.
득점이 조성민 선수한테 몰리다 보면 바람직한 현상은 아니거든요.
김종규 쏩니다. 돌아 나왔습니다.
좋지 않아요. 김종규 선수가 지금 다른 선수가 쏘는 리바운드 가담을 해줘야 되는데
예. 왼쪽 코너 조성민 꽂힙니다.
틀림없죠? <laughs>
27대 21, 6점 차로 좁히는 부산 KT. 조성민 오늘 경기 14득점째를 올렸습니다.
저런 오픈 샷을 넣어줘야지만 게임이 쉽게 풀려질 수 있는 건데.
예. 그렇죠. 문태종의 석점포!
점수 다시 9점 차입니다. 예.
모든 면에서 이런 관중이 많다 그러는 것은 즐거울 수밖에 없죠.
네. 조성민의 석점.
예.
다시 점수는 6점 차입니다. 메시 바라보고 있습니다. 뒤쪽 문태종, 송영진의 수비. Shot clock 5초. 문태종 2점. 스코어는 32대 24가 됐습니다.
예. 포가 쌍포가 이루어져야지만 KT는 게임 운영이 쉬워지는 거죠.
예. 바운드 패스 크리스 메시 골밑 가벼운 득점. 예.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저축을 한다고 봐야 돼요.
예. 조성민의 샷이 빗나갑니다. 아이라 클락 가벼운 득점.
예, 클라크 선수의 인사이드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으면 오늘 게임을 가져갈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유기적으로 외곽과 골밑이 함께 살아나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문태종 선수의 운동 능력으로만 지금 득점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지금도 그런 득점이고요.
예.
예. 전태풍, 송영진 걸어주면서 석점을 노립니다. 전태풍의 석점포. 부산 KT로 유니폼을 갈아입는 이분 이후에 첫 번째 필드골 전태풍. 김종규 가볍게 득점. 점수 다시 9점 차로 벌어집니다. 오른쪽 패스가 약간 길었습니다.
시간이 없죠.
Shot clock 3초. 전태풍 꽂힙니다. 전태풍. 유병훈 바운드 패스 문태종 석점포 들어갑니다. 문태종.
세컨 리바운드를 뺏기지만은 예, 결국은 도움 수비가 들어오니까 그 공간을 놓쳤다는 거예요.
다시 오용준 석점을 꽂습니다. 반대쪽 기승호에게, 기승호 오른쪽 코너 깊숙합니다. 유병훈 득점. 이걸 넣어주네요.
농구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팬인 거죠.
<laughs> 예. 아이라 클락이 투입됐습니다. 골밑 림을 노리는데요. 첫 공격 성공하는 부산 KT입니다.
예, 일단은 첫 번째 골에 추격을 할 수 있는 의지에 불을 당겼다고 봐야 돼요. 강약 조절자.
빠르게 오용준, 전태풍 쏩니다. 들어갑니다. 전태풍. 김시래 우중간 치고 들어갑니다. 뒤쪽 메시에게, 메시 들어갑니다. 4쿼터 첫 득점 3분 45초 만에 올리고 있는 창원 LG입니다. 이제 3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문태종 반대쪽 김종규의 베이스라인 점프슛 깨끗하게 통과합니다.
전태풍 김시래 앞에 두고 밀고 들어갑니다. 골 밑으로 제쳐놓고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점수 석점차.
재미있어지죠?
65대 62.
자,
점수 넉점차. 41.3초 남았습니다.
희망을 이어갔어요.
멀리 던집니다. 골 밑에 김종규가 있습니다.
아, 그 공간을 아주 잘 패스를 해줬네요.
하하. 네. 볼을 돌리는 창원 LG입니다. 이제 game clock 12초까지 골 밑으로 김종규 가볍게 득점. 18점째 성공시키는 김종규입니다. 전태풍 높게 올려놓습니다. 득점. 그러나 이제 시간은 4.1초가 남았습니다. 결국 오늘 경기 이렇게 끝이 납니다. 72대 66 크리스마스에 펼쳐졌던 양팀의 경기는 창원 LG가 홈에서 승리를 거두는 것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